끊겼는데? 끊겼다가 다시 됐습니다, 여러분. 다시 됐어요. 이번에 TV가 좀 이상하네. 멈췄구나. 야, 이거 망했다. 이거 버퍼 계속 걸린다. 버퍼 안 돼. 아, 버퍼 진짜. 뿅. 버퍼네. 아, 미친 거 아니야. 버퍼 내바지. 씨발, 잠시만요, 여러분. 이건가? 이거 아니고. 이거 아니잖아. 미친. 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요. 저 영상 삭제할게요. 그래야 이게 될 것 같네. 아, 채팅을 못 봐서 이거 진짜. 잠시만요. 저 영상 삭제를 해야 돼. 이거. 삭제를 해야 되겠어. 삭제를 해. 됐다. 오케이, 안 나온다, 이제. 휴, 살았어. 저기, 버퍼 걸려갖고요. 끊겼습니다. 단점이 끊기는 게 너무 많아요. 라이브 할 때. 동생 탭을 하면. <laughs> 끊기는 게 좀 많아서 조금 그렇네요. 다시 하면 되죠, 뭐. 다시 하면 돼요. 제발 끊기지 마라. 제발, 제발. 끊기지 마. 끊기면 진짜 멘붕 올 것 같은데.